Dive into stream 止まらない止まらないそれがアイデンティティ振り返ること知らなくたい Dive into stream 届きたい届かない夢はかげろう焦がれてるなら So hurry up, bust it out.
Hey yo, rock and roll, テンポもっと上げろ。この太いマイク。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Candy Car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일본 스포츠카를 만나보려고 하는데, 일단 제가 좋아했던 이 이니셜 D에도 등장했던 스포츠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을 만나보려 합니다. 일단 이 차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만화 이니셜 D를 빼먹을 수 없는데요. 일단 이니셜 D가 나옴으로 인해서 이 차가 유명해졌고, 그러면서 현재까지도 생산이 되었던 그런 스포츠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차의 가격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이 차는 거의 사천만 원대의 가격을 자랑해요. 일단 후륜구동차지만 그래도 사천만 원이 넘으면서도 사천만 원에서 삼천팔백 후반 사이로 자랑하는 가격을 자랑합니다.
One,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하면 또 아까 제가 또 끊겨서 죄송합니다. 일단 이 차는 만화 이니셜 D 때문에 유명해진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현재도 이 차는 이십오 년 만에 부활했습니다. 일단 이, 이 차의 전작인 토요타 에이 팔십육이라고 있는데, 일단 저도 예전에 토요타 에이 팔십육 미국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레딩 모델로 이 에이 팔십육 본 적이 있는데 그때가 생각납니다. 팔십육 하면 그, 그 리트럭터블의 그 쓰리도, 아, 그 에이 팔십육만의 그 감성을 잊을 수 없는데요. 솔직히 저도 그 차를 못 찍은 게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 에이 팔십육이 그래서 이십오 년 만에 부활해서 지티 팔십육이라는 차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솔직히 저 이 차의 연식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요. 이 차의 연식은 무려 이천십칠 년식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로 전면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고!
two, one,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의 전면부를 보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상당히 이전 세대 에이 팔십육보다 조금 더 세련돼졌어요. 특히 이 헤드램프를 보시면요. 헤드램프가 한층 더 스포츠하면서, 스포티하면서도 한층 더 샤프해진 디자인이 상당히 날렵해 보입니다. 특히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하면 이 헤드램프 디자인은 상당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여기 쪽에 라디에이터 그릴도 상당히 스포티한 느낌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상당히 밑에 낮게 배치가 되어 있죠. 일단 이 모델은 스포츠 모델이라 상당히 라디에이터 그릴도 상당히 낮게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 차들하면 라디에이터 그릴 여기 쪽에 많이 있는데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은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당히 스포츠한 모델이라 가지고 낮게 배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의 엔진은 무려 박서 엔진입니다. 박서 엔진이라서 권투 선수들이 이렇게 권투한다 해서 이런 박서 엔진이 들어간데 이 차의 엔진도 무려 박서 엔진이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일명 수평대향 엔진이라고 완전 말씀하죠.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하면 수평대향 엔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의 뒤를 보겠습니다. 바로 뒤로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지티팔육의 후면부에 봤습니다. 일단 후면부의 tail lamp를 보시면요, 역시 토요타 지티팔육 이전 초기형 모델보다 한층 더 세련되었어요. 초기형 토요타 지티팔육보다는 tail lamp가 한층 더 세련되었고, 그리고 이 모델은 어찌 보면 스포츠 쿠페 모델이야. rear diffuser가 상당히 공격적이고요. 그리고 인상 깊었던 건 바로 배기구가 dual 머플러. Dual 머플러죠. 이 토요타 지티팔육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dual 머플러와 그리고 토요타 팔십육의 그리고 이러한 순정 지티윙까지도 상당히 인상 깊은데, 상당히 저도 이 토요타 지티팔육을 왜 좋아했냐, 이 순정의 지티윙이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이 후면부를 좋아했던 이유가 이 팔십육 하면 이 지티윙이 생명 아니겠습니까? 이 토요타 지티팔육에 걸맞은 이 순정 지티윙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무 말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 바로 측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측면으로 가시죠.
One.
자, 그래서 이제는 이 토요타 지티팔육의 측면부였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일반적인 스포츠 쿠페랑은 비슷한 디자인인데요. 일단 상당히 스포츠 쿠페라고 하는지 상당히 낮으면서도 상당히 샤프한 디자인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캐릭터 라인이 상당히 인상 깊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라인도 상당히 인상 깊고, 그리고 이 차의 타이어 휠 인치수는 무려 십칠 인치예요. 무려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고, 그리고 팔십육의 순정 휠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에서 보시면 전륜휠도 팔십육 순정 휠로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 쪽에 펜더에 약간의 팔십육 로고가 상당히 인상 깊어요. 이 토요타 지티팔육, 이 로고만 보면 피가 끓어오릅니다. 제가 이니셜 D 만화를 좋아해서 그런지 이 차도 한 번쯤 제가 리뷰해보고 싶어 했던 저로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스포츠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도어 열림 방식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이 차의 도어 열림 방식은 frameless door예요. Frameless door가 뭐냐면, 자, 일단 열어보시면 이렇게 창문하고 일체감 있게 열리는 그런 도어 방식이 frameless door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바로 이 토요타 지티팔육의 실내로 보겠습니다. 바로 실내로 가시죠.
One.
자, 그래서 이제는 이 토요타 지티팔육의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좀 여기 안이 좀 많이 어두운 관계로 불을 킨 점은 죄송하지만요. 일단 이 토요타 지티팔육 타면서 느꼈는데 약간의 이 차도 semi bucket seat가 들어가 있어요. 약간 스포츠 쿠페라 그런지 약간의 시트 포지션은 약간의 semi bucket seat로 들어가 있어서 약간의 잡아주는 느낌은 듭니다. 그리고 상당히 이 steering, 이 steering을 보시면 이전 세대 토요타 지티팔육보다 한층 더 세련돼진 느낌이 드는데, 여기 쪽에 그리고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야, 팔십육 현대화 시켜놓은 느낌이 들어요. 팔십육을 현대화로 시켜놓은 이 paddle shift도 상당히 인상 깊을 뿐더러, 그리고 예전 팔십육하고는 다르게 이 차의 변속기는 오토매틱입니다. 변속기를 한번 보시면 변속기는 오토매틱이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렇지만 마음에 드는 점도 하나 있어요. 비록 오토매틱인 점은 아쉽지만 그래도 사이드 브레이크가 수동 사이드 브레이크, 그 점은 칭찬하고 싶습니다. 여기 쪽을 보시면 이렇게 수동 사이드 브레이크로 되어 있고, 여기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Traction control과 스포츠, snow, 그리고 오, traction control off와 그리고 여기 쪽은 트랙 모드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center fascia. 자, 이제 center fascia를 볼게요. 여기 쪽에 center fascia를 보시면 center fascia도 상당히 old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 토요타 지티팔육도 어찌 보면 신차인데 좀 약간의 old한 center fascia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네요.
좀 약간의 올드한 그 이니셜 D만의 감성으로 타는 차지만 그래도 약간 좀 실내 인테리어가 좀 올드한 점은 제 취향이 아니지만요. 그래도 마음에 드는 점 하나 있어요. 바로 알피엠 게이지. 자, 여기 쪽 알피엠 게이지를 보시면 알피엠 게이지가 완전한 아날로그. 그 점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완전한 아날로그 감성에 느껴지는 이 아날로그 알피엠 게이지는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비상 깜빡이 조작 버튼과 여기 쪽에 에어컨, 그리고 여기 쪽에는 전체 다 그런 에어컨 조작 버튼이 있고요. 여기 쪽에는 요즘 차답게 버튼식 시동 버튼입니다. 버튼식 시동 버튼으로 되어 있다는 점이고, 그렇지만 상당히 아쉬운 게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하면은 수동 아니겠습니까? 이런 팔십육 같은 스포츠카는 수동으로 타야 재밌는데 수동이 아닌 점은 아쉽지만 그래도 paddle shift가 있다는 점은 약간의 현대화된 팔십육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현대화된 팔십육을 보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스티어링 로고도 보시면 토요타 로고가 아닌 팔십육 로고로 되어 있어요. 정말 피가 끓어오르네요. 와, 이 팔십육 하면 이, 이 스티어링 그립감도 상당히 좋아요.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의 그립감도 역시 뭐랄까 약간은 올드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잡는데 기분 나쁘진 않은 느낌이 듭니다. 잡는데 기분 나쁘지 않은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그립감 좋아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약간의 paddle shift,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paddle shift가 있는 점은 개인적으로 저도 팔십육을 현대화해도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차의 시트 포지션에 대해 많은 말씀드렸죠. 시트 포지션도 상당히 하드한데요. 스포츠 쿠페에 걸맞은 이 시트 포지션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차도 어쩌면 세미 버켓 시트라 약간은 잡아주면서 딱 적절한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런 열선 시트 기능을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한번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한번, 한번 저쪽을 보여주시면, 이제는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한번 시동을 한번 들어볼까요? 바로 시동을 들어보시죠. 고!
One,
자, 그래서 이제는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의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한번 시동을 들어보시죠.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자, 어떠십니까, 시동은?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의 감성이 느껴지는 이 시동음. 와, 이 박서 엔진이지만 상당히 엔진 소리가 아름다워요. 엔진 소리도 부드럽고 상당히 이 시동음 자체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와, 얼마나 아름다운지 저도 너무 감동을 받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이니셜 D 감성을 맛볼 수 있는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에 대해 토탈 평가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고!
one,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에 대해 토탈 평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하면 바로 무슨 만화가 생각나시죠? 저는 이니셜 D 그 만화가 너무 생각났습니다. 이 이니셜 D 만화 때문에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을 제가 좋아했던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솔직히 저도 이 토요타 지티팔십육을 실차로 두 번째 리뷰라 상당히 영광입니다. 예전에도 이거의 전세대 모델인 이천십오 년식 지티팔십육 한번 동승으로 한번 리뷰해본 적이 있는데, 이번에 십칠 년식 지티팔십육 한번 리뷰해보게 되어서 저로서는 상당히 많은 영광이에요. 이 토요타 지티팔십육도 그냥 한 가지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곧 있으면 이 명차가 단종이 된다는 것이죠. 저도 솔직히 매니아인 저 입장에서 상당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토요타 지티팔십육이 좋아하는 저로서는 상당히 이 차의 단종 소식은 개인적으로 마음이 아팠지만요. 그래도 이 토요타 지티팔십육을 한번 타보면서 느꼈는데 약간의 세미 버켓 시트가 좀 더 잡아주면서도 약간 부드럽게 시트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시동음도 상당히 아름다웠고요. 그래서 이 이니셜 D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스포츠카 토요타 지티팔십육 리뷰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